우승자는 진정선.
근데 정선이 챌린지 처음 일등이니까 좋아할 만도 하긴 하죠. 근데 좀 나대더라고요. 눈에 거슬렸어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오디션 보러 온 박슬기.
살짝 날카롭지만 적당히 부드러운 그 이미지는 우리 옷의 이미지랑 잘 맞을 것 같고요. 크게 얼굴에 특징이 있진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떡하지? 먼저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니는 또 분명히 가까운 곳부터 갈 줄 알았는데 이게 제니가 앞에서 좀 황당했던 게 있죠.
근데 워킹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어, 야, 너 너무 반갑다.
네.
아, 잘 지냈어?
네.
탑 포즈를 한번 제대로 해봐. 애기 같은데 모델 같은 포스는 느껴진 것 같아요. 도끼도 있는 것 같고.
지금 당장 오케이를 할 수가 없는 게 패션 모델 치고는 되게 키가 생각보다 작고 그리고 발도 작고.
나 다 못 가겠다. 나 키도 작은데. 박현주 선생님 키 큰 사람 원한대 그랬는데. 나 진짜 망했다. 여기에요? 맞나?
해나 언니 다 했어?
슬기야! 너, 너 몇 군데 갔다 왔어?
나 지금 임선 선생님이랑 유니피?
어디 갈 거야? 아니, 어디 갈 거야?
어, 여기. 나 성수동.
헉!
왜냐면 여기 뭐 어딘지 잘 모르겠어. 검색이 안 돼.
너 뭐 택시 탈 거야?
아마.
아, 나 오천 원을 택시에 두고 내렸어.
안녕. <gasps> 진짜? 이거 팔아.
이게 못 가.
삼만 오천 원이네. <laughs> 오천 원 주고 팔아봐.
이천 원 빌려줘.
안 돼. 어떡해. 그냥 집에 가, 지금.
나 이거 하고 갈래.
그러니까 빨리 가.
아니. 야, 여기야?
어, 모르겠다. 저기 아구찜 써있는 데 아니야?
제가 그 예란지를 되게 찾고 있었거든요. 야, 어디야 했더니 안 가르쳐줘요. 또 지 바로 갖다 와서 나왔으면서.
아, 너 진짜 못했다, 너 진짜.
거기 거기 대문 앞 주차 금지.
여기? 아니잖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
슬기한테 놀아놨어요. 아, 솔직히 진짜 나빠 보였어요. 나를 갖고 놀았죠. 좀 많이 빈정상했어요.
난 성수동을 가야지. 성수.
감사합니다.
오, 얘 누구야? 빨리 가야겠다.
괜찮아, 같이 하면.
이게 슬기 언니랑 마주쳤는데 저를 보니까 엄청 뛰어가는 거예요.
완전 짜증났죠. <laughs> 저 정선이일 줄은 몰랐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자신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요.
안녕하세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열일곱 살이요.
음, 열일곱 살이면 지금 고일?
팔십삼.
푸시버튼에 가지 말았어야 됐어요, 시간상으로는. 하지만 나는 디자이너한테 한 번이라도 얼굴을 알려줄 수 있는 기회는 이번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의 시간을 포기하고 우승을 포기하고 디자이너 선생님을 찾아왔던 것 같아요.
어디 어디 갔다 왔어요?
저희요? 여기 한남동 뭐지?
어디 갔는지도 몰라. 어디 갔다 왔는지.
스티브니 갔다 왔다가 옐, 옐란지?
예란지?
예란지 갔다 왔다가
우리 브랜드 네이밍이 뭐야?
네?
여기 브랜드 네이밍이 뭐야?
김석원 선생님이라는 건 알고 있어요. 아, 죄송해요.
큰일인데.
아! 나 일 등인가? 누구야? 제니!
해나는 버스로 타? 아니면 택시? 몰라? 근데 돈이 얼마 없어서 오기 불편했을 거야.
아, 힘들어!
어떻게 빨리 빨리!
방금.
어, 진짜! 야, 진짜 멋있다. 일 분 남겨서 오니까 더 멋있어. 정선이 막 달려오면서 완전 신나가지고 얄미웠죠. 걔만 아니었어요.
우승자는 네 번의 오디션을 성공시킨 진정선!
근데 정선이 챌린지 처음 일 등이니까 좋아할 만도 하긴 하죠. 근데 좀 나대더라고요. 눈에 거슬렸어요.
드디어 대망의 파이널 진출을 가리는 마지막 미션의 날입니다. 오늘은 재해석한 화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션이랑 한복이랑 모던하게 이렇게 되게 많아요, 주문이.
하이패션, 한복? 두 개를 어떻게 매치해야 되는 거지?
그럼 먼저 진정선 씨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네. 왜 항상 진정선 씨가 일 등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졌어요, 또.
첫 번째 하는 사람 걸 다 보잖아요. 그게 엄청난 차이가 커요, 솔직히 말하면.
별로 따라할 거 없거든요. <laughs> 별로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몸에 이렇게 쓰지? 다시 와서 너가 이거 찍었던 거 몇 개 봐봐. 근데 지금 이렇게 딱 하는 거는 뭔가 우동 같지 않니?
무슨 실현당한 여자 손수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내리는 게 나아. 연습 좀 하지 뭐 했니? 잡지책 안 보니? 응? 연습을 좀 했었어야지.
제니 약간 옆으로 돌아봐봐. 아니 옆으로 몸이. 팔 다르게. 팔 다르게 팔. 팔, 팔. Change your arms. 오케이. 저쪽 팔이 이상해. 저쪽 팔. 뒤에 있는 팔. 뒤에 있는 팔. 제니 내 말 팔이라는 말 뭔지 몰라? 팔! 그렇게 웃음이 나와? 지금 나만 지금 막 애- 애간장 타는 거니?
들었어요. 그 이것 때문에 웃었어요.
음. 눈빛에 신경 써. 눈 또 레이저 쏘지 말고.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야. 옷이 또 비슷하잖아. 눈빛과 뭐 이런.
솔직히 키가 제일 중요해서 해나 언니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해나 언니도 계속 걱정하셨거든요. 저도 좀 걱정이 됐어요.
신발을 벗고 맨발로 갈까?
아니면 원래 노란색 플랫 슈즈가 있었는데 플랫으로 바꿀까요?
응. 응. 네가 지금 신발 낮은 걸 신고 있기 때문에 네가 최대한 그 긴장감을 발로 줘야 돼. 어.
굽이 있는 신발은 약간만 까치발 들어도 되게 높게 나오잖아요. 근데 플랫을 신은 상태에서 키 작은 모델이 까치발을 들고 있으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힘들다.
얼굴 부드럽게 얼굴 연기 잘하잖아. 이렇게 더 올려줘. 센스 있다니까. 좋아. 자, 마지막 세 컷.
여러분의 사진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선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정선 씨 클로즈업을 보면 정말 묘한 매력이 있잖아요.
음.
동양과 서양이 섞여 있고 굉장히 어린데 앙칼진 데도 있고 무엇보다도 이 얼굴은 별로 본 적이 없는 굉장히 독특한 마스크예요.
음. 다음은 이제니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니 씨는 한복에 대한 경험이 적어서인지 좀 많이 당황을 한 것 같았어요.
음. 음.
촬영을 하면서 혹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에 몇 퍼센트를 알아듣는 것 같아요, 본인이?
어, 언제나 이해할 수 없어요.
음.
그때는 촬영할 때 솔직히 한국어 때문에 몰랐어 때문에 많이 어, 힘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제니 씨가 잘 모르니까 내가 어떤 감정을 이끌어내야 되는지를 클로즈업이나 풀 샷이나 전하는 메시지가 없어요.
음. 그러면 송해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비가 있는 방. 와, 참 아름답네요.
이, 이 설정이 정말 이 나비하고 모델이 그냥 다 동화가 됐어요.
음.
너무나 아름다운.
포즈면이나 어떤 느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해도나 표현도가 굉장히 높은, 지금 플랫 슈즈를 신었거든요.
음. 음. 음.
발을 살짝 들었어요.
네.
깎이발로. 그것도 정말 순발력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박슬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어.
저는 이번 촬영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난번까지 있었던 그 눈빛을 이번 촬영에서 딱 갖고 왔으면 좋았는데 지금 막 레이저가 팡팡 나오고 있잖아요. 감정이 조금 더 잡혔더라면 클로즈씬도 굉장히 훌륭한 사진이 됐을 텐데.
네.
이 사진에서 보면 보여주고자 했던 의도를 잘 이해를 못하겠고 전달되는 게 조금 약해서 너무.
근데 슬기 씨가 오늘 사실 입은 옷도 그렇고 서 있는 모습이나 이런 느낌에 다른 도전자들에 비해서 약간 자신감 없어 보이고 슬기 씨만의 캐릭터가 없어 보여요.
오늘 미션의 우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선 씨,
감사합니다.
가장 한국적이고 또 가장 또 현대적인 모습을 잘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한 명의 파이널 도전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슬기 씨 축하합니다. 최종 파이널 도전자가 되었습니다. 누구부터 안아야 되나? <laughs>
아, 제니 수고 많았어요.
해나야, 어떡해.